이 프로그램은 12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부산에 가면은 국제시장 있고, 강원도 강릉에는 성남시장 있고, 경기도 성남에는 모란시장 있고, 서울시 용산에는 용문시장 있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리포터 최희선입니다. 야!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아주 특별한 장소에서 조금은 특별한 옷을 입고 이렇게 나타났는데요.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소백산 자락 아래에 있는, 단양 아래에 있는 천동 물놀이장입니다. 오, 뒤에 보면 지금은 아무 반응이 없지만 채채의 팬들까지 이렇게 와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 저는요, 원래 휴가가 없어가지고 진짜 어우, 투덜투덜 거리면서 불평불만 많았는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물놀이를 즐기고 나니까 그런 불평불만이 싹 사라지고, 그리고 요새 폭염주의보 때문에 낮이나 밤이나 너무 더웠잖아요. 오늘은 밤은 아주 시원하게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요, 물놀이도 즐기고, 아니 우리 사장님들 바빠서 휴가 못 가실까 봐 제가 약간 대리만족해드리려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물놀이도 즐기고 또 더위철에 이렇게 피서철에 열심히 일하시는 사장님들께 화이팅도 불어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체리포터도 이렇게 안전하게 본격적으로 물놀이 즐겨보도록 할게요. 전국에 계신 모든 사장님들, 그리고 더위 피서철에 열일하고 계신 사장님들 모두 모두 대박나세요! 아, 보니까 우리 친구는 손도 발도 쪼글쪼글해졌어요. 이렇게 해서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왜냐면 물놀이를 꽤 오래 했나 봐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기 몇 시부터 왔어요?
아침 10시 넘어서 왔어요.
그럼 친구 어디서 온 거예요?
경기도 파주시에서
우와, 파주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꽤 될 텐데 말이죠. 그럼 누구랑 같이 왔어요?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
가족들하고 함께 와서 물놀이 해보니까 어때요?
좋고 수영장이 넓어서 더 좋았어요.
그러면 여기 물놀이 기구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어떤 게 가장 재밌었나요?
그냥 중심에 있는 그냥 수영장이 재밌었어요. 헤엄치고 하는 게.
아, 보니까 누나도 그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삥 둘어서 가는 게 너무 쉽고 재밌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담양은 처음인 거예요?
아, 아니요. 작년에도 왔고 재작년 때도 왔어요.
그럼 작년, 재작년에도 여기를 들른 거예요?
네.
오, 그러면 내년에도 또 오고 싶나요?
네, 오고 싶어요.
그러면은 엄마 아빠한테 내년에 또 오자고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해주겠어요?
엄마, 아빠 다음에도 또 와요.
<laughs> 너무 정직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방송을 볼 친구들한테도 친구들아 여기 오면 이거 이거 이것도 있고 너무 좋아 라고 또 자랑해볼까요?
친구들아, 여기서는 먹을 것도 있고 그다음 수영도 하는 게 재밌어.
그러면은 우리 여기 천둥 물놀이장 많이 놀러 오세요. 이렇게 같이 하기 해요, 누나랑. 자, 하나, 둘, 셋. 천둥 물놀이장 많이 놀러 오세요.
청둥 물놀이장 가니
<laughs> 아, 이분들은 보니까 가족분들끼리 오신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 큰 누나?
네, 아니요, 엄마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기분 좋으시라고 이렇게 한마디 해봤는데, 네. 어디서 오셨어요?
충북 제천에서 왔어요.
제천에서 여기까지는 굉장히 가깝네요. 얼마나 걸렸어요?
한 30분 좀 안 되게 걸린 것 같아요.
오호, 오늘 그럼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물놀이 즐겨보니까 어떠세요?
예, 작년에도 왔었는데 시원하고 좋아요. <laughs> 아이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년에도 또 오려고요.
그러면 우리 아드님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 이렇게 물놀이 가족들과 함께 하니까 어때요?
네, 제가 물놀이를 좋아해서 가족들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은 오늘 놀았던 것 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것은 어떤 거예요?
물에서 공으로 노는 게 가장 재밌었습니다.
그러면은 엄마한테 우리 내년에도 또 오자고 얘기 좀 해봐요.
또 오자.
또 오자.
네, 내년에도
<laughs> 또 오자.
물놀이 하러 옵시다.
네, 또 옵시다. 올게요. 네.
약속, 다 같이 약속합시다. 약속. 약속.
약속.
최희선 리포터도 껴서 오기 약속.
네. 네.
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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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요. 네, 시장 요정 최희선 리포터가 이번에 온 곳은 단양 8경 플러스 1경 단양 구경시장에 왔습니다. 아, 제가 근데 방금 전에는 이제 천둥 물놀이장에서 물놀이를 실컷 하고 났더니 엄청 엄청 시원해졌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덥긴 덥나 봐요. 제 몸에서 지금 흐르고 있는 것이 이것이 그 천둥 물놀이장에서 온 물이 아니라 땀입니다. 땀. 날씨가 많이 덥긴 덥나 봅니다. 그래도 구경시장에 와서 제가 물놀이하고 또 배고팠잖아요. 그 배고픔을 요깃거리 하려고 찾아왔으니까 또 맛있는 것들 먹고요. 또 제가 작년 겨울인가 여기 왔었거든요. 올해 또 어떻게 시장이 변화해 있는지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또 피서를 즐겨보러 갑시다. 이번 피서는 먹는 걸로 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헉, 어머! 예전에 뵀던 사장님인데 또 이렇게 시식 코너 있으니까 우리 최희선 리포터도 먹는데 빠질 수가 없겠죠? 어머, 맛있겠다 얘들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황금 소보루입니다.
와, 와, 맛있겠다. 이거는
슈크림 치즈입니다.
아,
슈크림 치즈. 슈크림 치즈 소보루.
맛있네, 맛있네. 아니, 우리 오늘은 저한테 용돈 얼마나 주시죠? 무제한인가요? 대답해 주세요. 무제한인가요? 약간 고개 끄덕이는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제가 용돈 좀 약간 두둑히 받은 것 같으니까 약간 눈치껏 돈 적당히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저 같은 시장 요정이 시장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돈을 써줘야지. 어? 안 그래요? 이건 우리 PD님 월급에서 깎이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당신은 시장 활성화에 한 몫을 한 겁니다. 네, 마지못해 끄덕끄덕. 아, 여기 시식 코너가 진짜 많아요. 여기 구경시장 오면 사실 돈을 내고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돈을 안 내고 먹어도 될 만큼 시식 코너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셔서 하나 드셔보시고 아, 이거 맛있다 하면은 꼭 사가세요. 저 하나 먹을게요. 네네. 양심껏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만.
괜찮아, 많이 드셔도 돼요.
네네. 아, 이 빵 이름은 도담빵. 왜냐면 도담삼봉 있어서 그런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다. 따끈한 맛. 그리고 이게 모양이 왜 도담빵인지 이제 알겠어요. 이렇게 잘라놨을 때는 몰랐는데 보면은 이게 도담삼봉이에요. 그쵸?
네, 맞아요.
아하, 나름 단양의 특산품으로서 이제 자리 잡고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훌렁 가버려. 왜냐면 제작진이 또 용돈을 준다고 했으니까 더 큰 걸 먹어야겠군요. 와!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여기 시장 온 것 중에서 사람이 가장 많아요. 지금까지 제가 구경시장 한 4번, 5번 온 것 같은데, 와, 진짜 여기는 문전성시다. 왜냐면 휴가철이니까 단양에 와서 이렇게 시장도 구경하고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또 계곡에서 물도 담그고 다 그러시는 거 아니겠어요? 보니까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나도 우리 제작진이랑 <laughs> 올 게 아니라 우리 고향에 계신 아버지랑 오고 어머니랑 왔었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아, 그리고 줄이 길어서 우리가 오늘 뭘 먹을 수가 있을까? 그래도 뭐 먹을 게 있으니까 한번 우리도 먹어봅시다. 아, 우리 근데 이거 안 쓰고 시식만 하면 혼나나요? 아, 그 돈을 써줘야지. 시식하는 데가 많으니까. 아, 마늘 떡갈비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은 우리도. 단양하면 또 마늘 아닙니까? 제 앞으로는 저렇게 마늘 가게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마늘 떡갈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갈비 하나만 주세요, 사장님.
네.
휴가철에서 바쁘시죠?
네, 많이 바빠요.
아, 사장님, 이 떡갈비 이거 요리하시면 너무 더우시겠다.
예.
우리 사장님만의 더위를 이겨내는 방법?
방법 열심히 해서 매상 많이 올리는 게 더 이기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해서 보너스 받으면 더위가 그렇게 싹 날아갈 수가 없더라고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사장님, 제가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한 손에는 마이크를 쥐고 있어서 먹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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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네네. 네, 이렇게 하나에서 얼마예요, 떡갈비는?
이게 이렇게 소스까지 이렇게 뿌려드리고요.
네. 네네.
뭐 사장님이 예쁜 리포터가 와서 좀 약간 당황하신 것 같아요 지금.
예, 아, 네, 마늘 떡갈비.
<laughs> 자, 이게 마늘 떡갈비요?
아,
밥! 밥을 먹었어야 돼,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고 안주랑 먹어, 뭐 안주래. 술이랑 마셔도 먹어도 맛있겠지만요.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애기들 반찬으로도 좋아요.
아, 이거 하나 얼마예요?
예, 3,000원입니다.
3,000원. 이거 우리 제작진이 계산해 줄 거거든요. 진짜 해줄 거예요. 저 뒤에 계신 분이 해줄 거니까. 제가 지금 손이 없어서 그런데. 아, 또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왕, 맛있겠다. 아, 우리 사장님도 대박나세요.
예, 고맙습니다.
어머, 인사를 까먹었어. 먹는데 신이 나가지고. 자, 이거는 이따가 또 최희선 리포터 먹기로 하고. 여기 3,000원이래요. 3,000원. 네. 또 우리 친절한 제작진이 최희선 리포터의 방송 분량을 위해서 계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와. 아니, 왜 이렇게 핫플인 거야, 단양 구경시장 오늘? 오, 사람 진짜 진짜 많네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가다 보니까 우리 최희선 리포터가 아니라 채채 유튜버라는 <laughs> 친구도 있는 것 같아서 인사해봤어요. <laughs> 와, 단양분들뿐만이 아니라 외지분들이 진짜 진짜 많이 오셨어요.
한번 얘기.
와, 우리 길 어떻게 가냐 이거. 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골목을 또 꺾어서 한번 가볼게요. 지금이 그리고 마침 시간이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다들 식당으로도 많이들 들어가셨네요, 보니까. 어머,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깜찍하다. <laughs> 애기들은 놀러와서 엄마 아빠한테 많이 사달라고 할 것 같아요. 요런 슬러시 시원하게 마시는 것도 좋죠. 와. 그리고 시장마다 아니, 이미 여기 단양 구경시장 뭐 대박나세요 할 게 없는데요, 오늘 보니까. 야, 대박 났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마셔도 돼요? 나 너무 더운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시원하게 대리만족 해드리려고 제가 마시는 거예요. 결코 제가 덥고 지금 땀이 턱끝까지 와서 마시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하나만 주세요. 애플 통수박 주스. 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보니까 직접 이렇게 만들고 계신데 이게 그냥 수박이랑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아, 이거는 혼자 드실 수 있고요. 당도도 더 좋고, 이거는 좀 혼조거리에서 나온 수박이라 보면 되는 거예요.
야, 혼자, 내가 또 혼자 살고 혼자 된 지 1년 7개월이 다 됐지.
예. 이건 또 애기들이 좋아하는 수박이에요. 꼬맹이들이.
애기들, 희선이가 좀 약간 애기 같거든요.
예. <laughs> 꼬맹이들이 좋아하는 수박.
아, 꼬맹이야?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아니, 오늘 보니까 여기 구경시장에 진짜 사람 많아요. 휴가철에는 원래 이렇게 사람들 많이 오시나요?
예, 사람들이 원래 휴가철에는 여기가 충북에서 제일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휴가철에는 관광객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추천하는 여기 단양의 구경거리 뭐 있을까요?
아, 단양 팔경도 있고 고수동굴도 있고 천태종 본산 구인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러면은 저는 수박 주스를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이거? 아이고, 근데 빨대가 두 개인데 이거 하나는 누구랑 먹지? 자, 지금 우리 남자 제작진 세 분인데 저랑 누가 드실지. 아니, 손을 그렇게 너무 단호하게. 자, 가위바위보에서 결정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예, 이 빨대 해서 먹겠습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애플일 뿐이지 진짜 수박이랑 맛이 똑같아요. 우와. 제가 구경시장 몇 분 돌아다녔다고 막 이렇게 땀 쫄쫄쫄쫄 흘렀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그 더위가 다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와. 사장님 너무 리액션이 큰가요? <laughs> 부끄럽네요. 아무튼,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유, 이것도 우리 제작진이 땡그랑 했겠죠? 와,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앞으로 맨날 이렇게 피서 특집 하면 안 돼요? 겨울에도 피서 특집 하면 제가 겨울에 비키니 입고 올게요. 갑자기 공약. <laughs> 제작진들 다 반대. <laughs> 그만큼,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단양 구경시장 오니까 익숙한 사장님들 얼굴도 보이고요. 아유, 너무 반갑고 좋네요. 아, 근데 진짜 피서 특집 다음 주에 또 하는 거 우리 진짜 생각해 봅시다. 아예 피서를 한 10월까지 즐겨버리는 거야, 다 같이. 아, 너무 제가 속세에 쪄들었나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단양은요, 제가 오늘 둘러본 천동 물놀이장 그리고 구경시장뿐만이 아니라 관광지가 정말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단양 팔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팔경을 다 검색해보고 찾아보시면은 정말 가기 좋은 데 많습니다. 가족분들이랑도 좋고 연인분들이랑도 좋고 그리고 친구들끼리도 패러글라이딩 하러도 많이 많이들 오더라고요. 아, 제가 또 이렇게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를 보고 이렇게 피하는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이제 슬슬 더위를 먹나 봐요. 야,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전병도 하나 있는데 우리 전병 하나 먹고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왜냐면은 그러면 제가 탄단지를 다 섭취한 것 같아요. 오늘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다 섭취한 것 같으니까 저 전병 하나만 주세요. 전병, 마늘 전병이요. 네, 마늘 전병 하나만 주시면 여기서 먹고 갈게요. 아, 아, 오늘 방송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배경 너무 멋있다 지금. 와, 이거 그림이야, 그림. 뒤에 우리 피디님 빼고 다 그림이야. 왜냐면 이렇게 시원한 음료, 그리고 단양의 아이템, 아이콘, 마늘, 그리고 최희선 리포터 또 이렇게 마늘 전병까지 먹으면, 아, 그래서 바로 먹고 가야겠다. 고맙습니다. 아, 뜨거워. 아, 여름에는 또 이열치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따끈하고 뜨거운 것도 먹어줘야 제맛이니까. 자, 아, 제가 또 직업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유튜버라고 또 유튜버 정신을 발휘하고 카메라 고정하는 이 센스 봐. 이런 리포터가 있어요, 여기? 오늘도 아무 말 죄송합니다. 네, 사과는 빨리 해야죠. 아, 이 마늘 전병은 진짜 여기 단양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지역 가서 저는 뭐 마늘 전병 보질 못했거든요. 뜯어서 한 입 또 우왕 해서 먹어야겠습니다. 와, 근데 방송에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땀나요. 방송 나갈 수 있어요? <laughs> 삐 하고 땀이 많이 나요, 이렇게. 오늘도 열이라는 최희선 리포터. 아, 이 보니까 일반 전병에다가 마늘을 많이 썰어서 넣은 것 같네요, 보니까. 아. 네, 한 입. 오. 아, 맛있다, 뜨거워. 야, 막걸리, 막걸리. 이것은 막걸리입니다. 아니, 막걸리랑 같이 먹어야 돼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단양에 와가지고 관광할 거 즐길 거 다 즐기고 안주거리를 숙소에 싸가지고 가는 거예요. 구경시장에서 다 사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숙소에서 막걸리나 소주나 맥주나 자기 좋아하는 주류 함께 딱 마시면 와우, 피서 끝입니다. 진짜 진짜 맛있네요. 와, 아니 원래 한 입 먹고 다른 데 이동하거나 해야 되는데 최희선 리포터 또 욕심이 많아서 하나 더 먹지요. <laughs> 그리고 가격도 마늘 전병은 개당 2,000원이고 또 3개, 한 팩에는 5,000원이라고 하니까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시장이니까 이런 가격이 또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단양 구경시장 많이 놀러 오시고요. 아직 나는 피서를 못 갔다 하시는 분들은 단양으로 구경 오시면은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도요, 말씀 한번 안 나눴지만 대박나세요! 야! 오늘 저는 여름 휴가철을 맞이해서 충북 단양을 둘러봤는데요. 단양에 있는 물놀이 장소 말고도 그리고 단양의 구경시장까지 둘러보면서 우리 상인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까지 나는 여름휴가를 안 갔다 혹은 먼 미래지만 내년에는 어딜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여기 단양으로 놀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맑은 공기와 또 맛있는 먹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럼 저 최희선 리포터는 아주 짧지만 하루 휴가를 이렇게 쓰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전국에 계신 모든 사장님들, 그리고 여름 휴가철에 누구보다 열심히 우리 충북에 계신 사장님들도 대박나세요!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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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laughs>